슈퍼 스프링 운동화.
응, 기대하시라, 넥스터 드리블 스타일.
어?
재빠르고 정확하게 패스! 우피 패스 스타일! 마무리는 나한테 맡겨! 슛!
멋진데?
다들 제법이야. 근데 나도 포기 안 해.
음, 농구 챔피언도 이건 못 뺏을걸요.
자, 뽀잉 스타일 슛을 보여줄게. 스프링 덩! 뽀잉!
뽀잉은 좋겠다. 점프를 높이 해서.
저기 뽀잉, 골대가 하늘만큼 높아도 넣을 수 있어요?
어.
한번 해볼까? 소장님, 좀 도와주실래요?
그야 물론이지.
어머나, 너무 높은 것 같은데요.
어?
이걸 쓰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좋아, 내 스프링을 걸고 도전! 음.
우와!
뽀잉! 자!
진짜요, 뽀잉? 눈까지 가리고요? 우와! 우와!
사실이야. 난 눈을 가렸고 소장님은 농구대 길이를 최대한 늘렸지. 그래도 난 골을 넣었어. 바로 이렇게. <laughs>
아, 뽀잉처럼 점프를 잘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얘들아, 잠깐만. 방금 어쩌다 들었는데 점프를 잘하면 좋겠다고 했냐?
어, 그냥 점프 말고 뽀잉처럼 아주 높이요. 뽀잉은 진짜 높이 뛰거든요. 그래서 인기도 많고요.
저희도 덩크슛을 해보고 싶은데 문제는 키가 너무 작아요.
저런. 음, 얘들아, 이 할아버지가 너희 소원을 들어주마.
정말이요? 할아버지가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
내 창고에서 뭐든지 뚝딱 만들면 되지. 걱정일랑 말거라.
뽀잉처럼 점프하게 해주는 발명품도요?
그럼 나중에 뽀잉이 너희를 부러워하면서 이렇게 말할 거야. 덩크슛 잘한다.
빨리 덩크슛 해보고 싶어요.
음, 어, 어, 다들 어쩐 일이냐?
다 만드셨대요? 블리 할아버지의 발명품이요.
어. 오, 왜 영감이 창고에서 안 나오나 했더니만 뭘 만드나 보구먼.
빨리 발명품 보고 싶어요.
아, 그럼 가보자꾸나. 어, 영감.
내가 성공했어. 이건 위대한 걸작이라고.
우와, 신발이네.
그냥 신발이 아니란다. 이름하여 바로 슈퍼 스프링 운동화. 신어보렴.
어. 우와, 굉장해! <laughs> 더 높이도 돼요? 뽀잉이 점프하는 것만큼 아주 높이요.
아, 그 정도야 살짝 손만 보면 돼.
야, 우후!
이거야! 얼마나 높이 점프할 수 있을까? <laughs> 배고프신 분, 이야! 할아버지!
어후.
어?
어허.
후짜!
대단한데.
아자! 덩크슛 챔피언은 이제 우리다!
와, 잘한다.
빨리 뽀잉이랑 게임하고 싶어. 우리 실력을 보면 뽀잉도 깜짝 놀랄걸?
높이 뛰어봐, 덱스터! 더 높이! 후!
우와, 얘들아! 연습 많이 했구나.
당연하죠! 오늘 저희 실력 기대하세요.
뽀잉 잘한다, 화이팅! 어, 고마워. 우와.
오늘 좀 느린데, 토미?
괜찮아요. 대신 높이 뛸 거니까. 야!
우와, 점프 정말 멋있어, 토미!
차!
자!
어?
잘한다, 덱스터!
우와, 우와!
봤지? 엘루하고 토리만 발명가가 아니라고.
당신은 최고의 발명가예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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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동화가 제멋대로 막 움직여!
오,
도와줘요!
영감 좀 멈춰봐요.
아, 내가 어떻게 점프하게는 만들어도 멈추는 법은 잘 몰라.
아이들이 점프 때문에 위험해졌어. 저 스프링 운동화를 벗겨야 해. 놀이터 구조대 힘을 모아 출동! 범피윌리 출동이다!
멈출 수가 없어! 도와주세요! 운동화 좀 벗겨주세요, 제발!
어떤 작전이 좋을까?
애들을 따라잡아야지.
따라잡으려면
몽바가 오늘도 기막힌 작전을 세우려나 본데?
좋은 생각 있어? 빨리 아이들을 붙잡아야 해.
일단 계속 앞으로 튕겨나가고 있으니까 아이들을 안전하게 구하려면 우리가 더 앞질러 가야 해.
그래, 맞아. 아주 좋은 생각이야, 몽바. 계속 따라와줘, 몽바. 차! 뽀잉! 뽀잉!
아, 드디어 살았어요.
렉스터 구조 시작!
아, 살려줘요!
저러다 벽에 부딪히겠어.
스프링 파워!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둘 구조 하나 남았어.
우피가 계속 튕겨나가고 있어.
나한테 맡겨! 스프링 파워! 어, 이런!
어, 어떡해! 스프링이 엉켜버렸어.
나도 조절이 안 돼!
제멋대로 튀는 공 같아서 붙잡기 어려워. 무슨 수를 내야 해?
어, 뽀잉이 발을 쓸 수 없지만 손을 쓸 수 있잖아.
좋았어, 해보자.
뽀잉이랑 우피를 보내줘!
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못 참겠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 우피! 우리가 금방 내려줄 테니까.
놀이터 구조대 성공!
받아라. 이 운동화는 아주 안전하단다. 젖어도 문제 없어.
<laughs> 멋진데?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가끔 나도 내 능력에 놀란다니까.
얘들아, 아무리 점프 실력이 좋아도 그리고 스프링 운동화가 있어도 연습을 열심히 해야 해. 이렇게 스프링 파워!
<laughs> 알았어요, 뽀잉. 스프링 파워!